잘 한번 해볼게요.
Audio and check.
Listen and check the letters.
단어를 듣고 단어에 들어있는 글자에 체크표하세요.
Number one.
Belt.
Belt.
Number two.
어, 이거다.
Plant.
오. 또 손 치우고요.
Audio, circle and write.
Listen and circle the picture. Then write the missing letters.
단어를 듣고 알맞은 그림에 동그라미 하세요. 그런 다음 글자를 쓰세요.
Number three.
Toast.
Number
Toast.
T.
Toast.
N이랑 T.
잘 생각해봐요. Toast.
N이랑 T.
N이랑 T? 그럼 plant, 은트, 은트인데 얘는 toast, st, toast.
아니요. 토, 스트. S, S랑 T.
그렇지.
four.
Melt.
Melt.
L랑 T.
오, 좋았어요.
Say.
알 수 있을까?
Look and say properly.
네.
그림을 보고 알맞게 말해보세요.
넌 뭘 갖고 있니?
Number five.
넌 뭐를 가...
What do you have?
우와, good job. What do you have? 그럼, 음, 그건 뭐라고요?
나는 케이크를 가지고 있어. I have a cake.
<gasps> 난 바나나를 하나 가지고 있어. 그럴 때 뭐라고 할까?
I have a banana.
Have a? 우와, 난 사탕 하나를 가지고 있어. I have a, 아니지, 캔디 그래야지.
I have a 사탕. Candy.
<laughs> 너무 잘했어요.
<laughs>
자, 한 번만 더 해보고요. 이게 뭐예요?
네. Bang.
얘는요?
어, skunk.
얘는, 얘는,
Pink. Ink.
얘는 엔케이, 은크, 은크 하는 거예요.
안녕, K. 은크, 은크가 소리가 나요.
Ink.
은크.
응.
Ink.
응.
알았죠? 아참, 지난주 거 안 했다.
선생님 숙제 더.
잘 대답해야 돼요.
네.
벨트가 뭐예요? 허리띠?
Belt.
아직 쓰지 말고. 녹다는 뭐예요?
Melt.
Melt, 정확하게 melt. 또 quilt는 뭐예요?
Quilt.
걔네 뭐가 나와요?
L T.
음, 어떤 소리가 나요?
응.
음?
Skunk.
아니고 엘티는 어떤 소리가 나요?
은크, 은크가 소리가 나요.
을트, 을트 소리가 나요. 이렇게 해야지.
을트, 을트가 소리가 나요.
또 도, 토스트는 뭐예요?
주먹.
토스트가 주먹이에요?
주먹이.
응? 주먹이 뭐예요?
Fist.
그래, fist가 주먹이지. 토스트는 뭐예요? 토스트는 토스트예요.
네.
구운 빵. 둥지는 뭐예요?
Nest.
조끼는 뭐예요?
Nest.
조끼, 조끼.
Vest.
Vest. 그러면
N이랑 T.
어, 잘 듣고 해야지. Fist, toast, nest, vest. 얘들은 뭐가 나와요?
N이랑 T.
아닌데. 그럼 플랫.
S랑 T.
음. 자, 소리를 잘 듣고 fist, st, toast, st.
S랑 T.
그러니까 뭐 써야 돼요?
S.
st, st.
S랑 T.
음. 쓰세요. 텐트는 뭐예요?
Tent.
또 식물은 뭐예요?
Plant.
개미는?
Ant.
코끼리는?
Alphabet.
그 친구들은 뒤에 뭐가 나와요?
N이랑 T.
음, 어떤 소리가 나요? 음?
Nt, nt.
ant, ant가 아니라 은트, 은트 소리가 나요.
Nt, nt가 소리가 나요.
엔티는 은트, 은트, 에스티는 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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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티는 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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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트.
Nt, 스크. 트. 얼트.
What do you have 너무 잘했어요. 음.
선생님이 십칠 더하기 사는 뭐예요?
음? 십칠 더하기 사는 자기가 더 잘 알잖아요.
음, 이십일.
자, 수학 박사님 여기 영어로 말하기도 해줘봐요. 자, 자, 선물이야. This is for you.
This is for you.
Wow.
Wow, cute.
It's a quilt.
It's cute.
고마워.
Thank you.
그렇지. 요것도 자꾸 읽어봐요.
선생님 십칠 더하기 뭐? 십칠 더하기 삼.